이천이십오 년 챔피언십은 포뮬러 원 현대 시대에서 가장 드라마틱한 결말 중 하나로 막을 내렸습니다. 아부다비는 기대했던 그대로를 보여줬어요. 다소 밋밋한 레이스, 극도의 긴장감, 감정의 소용돌이, 그리고 새로운 월드 챔피언의 탄생. 눈에 띄는 장면은 적었지만 결국 모든 걸 결정한 건 아주 작은 디테일, 전략, 그리고 각 드라이버의 선택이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랜도 노리스가 영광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반면 막스 베르스타펜은 경기에서 우승하긴 했지만 단 두 포인트 차이로 타이틀을 놓치고 말았죠. 이천이십오 년 시즌을 마무리한 아부다비 그랑프리는 많은 이들이 기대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양상이 펼쳐졌습니다. 감동도 반전도 추월도 거의 없는 밋밋한 레이스였죠. 타이틀 경쟁이 끝까지 이어지며 네, 역사적인 피날레가 펼쳐질 거라 믿었던 팬들에게는 아쉬움이 큰 하루였어요. 세 명의 드라이버가 챔피언을 놓고 싸우는 구도였지만 실제 경기는 차분하고 막히고 마치 생동감이 빠진 듯한 전개였죠. 진짜 긴장은 야스마리나의 코너가 아닌 계산기 속 숫자와 시뮬레이션에 있었어요. 선두권에서는 모든 게 예상대로 흘러갔습니다. 스타트는 깔끔했고 첫 바퀴 이후엔 포지션 변화도 거의 없었어요. 전략은 중간 타이어, 하드 타이어 한 번 혹은 두 번의 피트스톱으로 나뉘었지만 어느 누구도 진심으로 승부수를 던지는 모습은 보이지 않았어요. 디알에스 기차 속에서 타이어를 아끼며 조심조심 달리는 흐름, 모두가 이미 이 레이스의 운명이 정해졌다고 느끼는 듯 했죠. 마지막 무대를 장식할 쇼로서는 많이 아쉬웠습니다. 가장 실망스러웠던 팀은 메르세데스였어요. 조지 러셀은 나쁘지 않은 위치에서 출발했지만 스타트에서 미끄러지며 포지션을 잃었고 그 이후엔 반등할 페이스가 전혀 없었어요. 키미 안토넬리도 조용히 레이스를 마쳤고 인상적인 장면은 전혀 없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 메르세데스는 존재감을 완전히 잃었어요. 반대로 페라리는 꽤 괜찮은 주말을 보냈어요. 샤를 르클레르는 안정감과 공격성을 적절히 조율하며 달렸고 몇 차례 노리스를 위협하기도 했죠. 결국 사 위로 피니시하며 레이스 페이스만큼은 경쟁력이 있다는 걸 증명했어요. 그리고 루이스 해밀턴도 오랜만에 인상적인 주행을 보여줬습니다. 거의 그리드 후미에서 출발했지만 포인트를 따냈어요. 비록 챔피언 경쟁은 하지 못했지만 페라리는 오랜만에 고개를 들 수 있는 시즌 마무리를 했다고 볼 수 있어요. 최근 몇 년과는 다른 모습이죠. 결국 이 레이스를 요약하자면 특별할 것 없는 경기였어요. 몇몇 구간을 제외하면 주목할 만한 장면도 적었고 유일하게 진짜 중요한 건 챔피언십이었죠. 아부다비는 형식적인 결정전을 치른 셈이지만 감동과 액션 면에서는 많이 부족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조용한 레이스는 역사적인 순간을 위한 무대가 되었어요. 새로운 월드 챔피언이 탄생했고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이 일요일은 충분히 의미 있었습니다.
어, 이번 아부다비 그랑프리에서 가장 주목받은 장면은 어쩌면 그 스타트도 체커기도 아니었어요. 자, 바로 랜도 노리스와 유키 츠노다의 맞대결이었죠. 그 순간이야말로 이번 시즌 챔피언십의 진짜 긴장감이 응축된 순간이었어요. 노리스는 챔피언이 되기 위해 포디엄이 필수였고, 츠노다는 레드불이 노리스의 흐름을 끊기 위해 준비한 마지막 카드였어요. 그런데 그 상황이 전개되는 걸 보면서 츠노다가 이 역할을 제대로 소화하지 못했다는 게 너무나도 뚜렷하게 드러났죠. 물론 맥라렌을 막는 건 쉬운 일이 아니지만 노리스는 별다른 무리 없이 추월에 성공했어요. 한 차례 밀려나기도 했지만 큰 부담 없이 넘겼고, 바로 그 장면에서 많은 레드불 팬들이 세르히오 페레스를 그리워했죠. 계획 자체는 명확했어요. 츠노다는 하드 타이어로 출발해 스틴트를 길게 가져가고 피트스톱 이후 선두권 드라이버들을 막아서는 전략이었죠. 실제로 그는 좌우로 차를 흔들며 강하게 방어했고 노리스를 트랙 밖으로 밀어내기까지 했어요. 자, 그런데 그 과한 움직임이 결국 독이 됐습니다. 오 초 페널티가 주어졌고 그가 맡은 수비수 역할은 무너졌죠. 츠노다는 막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팬들 사이에서 논란의 대상이 되었어요. 특히 레드불 팬들은 이천이십일 년 아부다비에서 페레즈가 보여줬던 완벽한 팀플레이를 떠올리며 그와의 차이를 뚜렷하게 느꼈죠. 반면 노리스는 정말 성숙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흥분하지 않았고 기회를 기다렸고 결국 침착하게 추월에 성공했죠. 감정에 휘둘리지 않았고 과하게 무리하지도 않았어요. 필요한 건 오직 하나였어요. 똑똑한 레이스. 그리고 그는 해냈어요. 전방에서는 막스 베르스타펜이 자신의 임무를 완벽히 수행했죠. 레이스를 완전히 장악했고 가장 먼저 체커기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의 감정은 달콤하면서도 씁쓸했어요. 이기는 것만으론 부족했거든요. 그는 알고 있었어요. 챔피언이 되려면 단순히 이기는 것 이상이 필요하다는 걸요. 포디엄에서도 표정은 굳어 있었고 환한 웃음이나 열정적인 세리머니는 없었어요. 단 두 포인트 차이. 그게 너무 잔인했죠. 레이스 전 인터뷰에서 베르스타펜은 한 가지를 솔직히 털어놨어요. 시즌 중 스페인 그랑프리에서 조지 러셀을 무리하게 추월하려다 벌점을 받았고 거기서 십 점을 잃은 걸 깊이 후회한다고요. 그 점수만 있었어도 다섯 번째 타이틀을 차지할 수 있었을 거라고 말했죠. 물론 모든 드라이버는 참 시즌 내내 점수를 잃지만 그 실수 하나가 가장 뼈아팠다는 건 본인이 가장 잘 알고 있었어요. 결국 베르스타펜은 레이스에서 승리했지만 챔피언십은 놓쳤습니다. 진짜 영광은 노리스에게 돌아갔죠. 그리고 츠노다는 그저 절박한 전략 속에서 실패한 하나의 말일 뿐이었어요. 이제 진짜 챔피언 이야기를 하러 가기 전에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누르고 구독도 잊지 마세요. 그리고 새롭게 시작한 채널 마지막 랩도 꼭 한번 들러보세요. 포뮬러 원의 뒷이야기와 흥미로운 비하인드만 다루는 곳이에요. 링크는 카드랑 설명란에 있으니까 바로 가서 구독 눌러주세요.
맥라렌은 해야 할 일을 정확히 해냈습니다. 두 대의 차가 그리드 상위 세 자리 안에 나란히 선 상황, 네, 팀은 모든 걸 자기 손에 쥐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죠. 동시에 작은 실수 하나라도 시즌 전체의 성장과 노력이 물거품이 될 수 있다는 것도 알고 있었고요. 하지만 그들은 실수하지 않았습니다. 이번 레이스는 완벽한 실행이 무엇인지 보여준 경기였어요. 오스카 피아스트리는 다른 전략을 택했지만 기대된 만큼의 퍼포먼스를 보여줬어요. 하지만 이번 레이스의 주인공은 결국 랜도 노리스였습니다. 노리스는 좋은 스타트를 했지만 구 번 코너에서 피아스트리에게 바깥쪽으로 추월당하며 포지션을 내줬어요. 그 순간이 멘탈에 영향을 줄 수도 있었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마치 베테랑처럼 침착했죠. 무엇보다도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분명했어요. Podium finish. 네, 그리고 삼 위 자리에서 그 미션은 잘 진행되고 있었어요. 가장 긴장된 순간은 피트스톱 이후였습니다. 트래픽에 걸려 느린 차들과 엮이면서 타이틀을 위협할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이 펼쳐졌죠. 그 중에서도 유키 츠노다가 도발적인 전략으로 길을 막으며 논란을 일으켰어요. 하지만 노리스는 침착했어요. 정확한 타이밍을 기다렸고 논란의 여지가 있는 track limit 상황 속에서도 추월에 성공했습니다. 집중력은 흐트러지지 않았고 페이스도 잃지 않았어요. 랩이 거듭될수록 챔피언 타이틀은 점점 더 가까워졌습니다. 팀 라디오는 차분하고 침착한 메시지를 전달했고 샤를 르클레르가 추격해왔지만 노리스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필요할 땐 방어했고 다시 격차를 벌렸어요. 그리고 마침내 베르스타펜과 피아스트리에 이어 삼 위로 체커기를 받았을 때 맥라렌 pit wall은 폭발적인 환호로 뒤덮였습니다. 랜도 노리스는 드디어 월드 챔피언이 된 거예요. 이건 정말 자격 있는 타이틀이었습니다. 꾸준함으로, 기술적 성장으로, 그리고 감정의 컨트롤로 쌓아 올린 결과였어요. 캐나다에서의 사고 이후 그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피아스트리를 압도했고 중요한 레이스를 이겼고 규정을 읽는 법도 알게 됐죠. 패배에 무너지지 않았고 승리에 들뜨지도 않았어요. 똑똑하게 영리하게 달렸습니다. 그리고 결정해야 할 순간이 오자 그는 주저하지 않았어요. 포뮬러 원 역사상 가장 치열했던 그리드에서 챔피언이 된다라는 건 결코 가벼운 일이 아니에요. 그는 베르스타펜, 피아스트리, 러셀, 르클레르, 해밀턴, 알론소 같은 거물들을 이겨냈습니다. 재능으로, 경기력으로, 꾸준함으로요. 자, 챔피언은 단 한 명뿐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 이름은 바로 랜도 노리스. 포뮬러 원은 새로운 왕을 맞이했습니다. 그 왕은 오렌지색을 입고 있어요.